개그맨 김수용 씨에게 정말 무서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촬영장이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14일 경기도 가평에서 유튜브 촬영 중이던 김수용 씨가 의식을 잃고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당시 그는 호흡도 의식도 없는 위급한 상태였습니다. 현장에서는 즉시 심폐소생술이 진행됐고 곧바로 구리 한양대병원으로 긴급 이송됐습니다. 그리고 의료진의 신속한 조치 끝에 다행히 호흡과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현재는 중환자실에서 안정을 취하며 회복 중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놀라운 이야기가 돌고 있죠. 온라인에서는 김수용 씨에게 전조 증상이 있었던 것 아니냐는 추측이 퍼지고 있습니다. 최근 사진에서 보인 귓불의 사선주름, 바로 프랭크 징후 때문입니다. 일부 해외 연구에서는 이 주름이 심혈관 질환 연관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해 누리꾼들이 예민하게 반응한 상황입니다. 한 네티즌은 아버지가 가슴이 답답해하셔서 보니 귓불 사선 주름이 있어 병원 갔더니 심장혈관이 막혀 있었다는 경험담까지 올렸습니다. 하지만 프랭크 징후와 김수용 씨의 실신 사이에 직접적 연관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전문가들도 인과가 명확하진 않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1991년 데뷔 이후 꾸준히 활동하며 최근 조동아리에서 활약하던 김수용 씨. 팬들은 지금 무엇보다 건강부터 챙기길 바란다며 그의 빠른 회복을 응원하고 있습니다.